안녕하십니까, 열일한 안석훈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입니다. 먼저 삼 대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미중 갈등 격화와 기술주의 차익 실현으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전일 대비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한 이만 육천사백육십구 점 팔구 포인트로 마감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구사 퍼센트 하락한 일만 삼백육십삼 점 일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전일 대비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십오 점 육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삼십 개 종목 중에 스물두 개가 하락했고 나스닥 백은 백삼 개 종목 중에 칠십구 개가 하락했으며 에스앤피 오백은 오백오 개 종목 중 삼백팔십팔 개 종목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시장별 요약 확인하겠습니다. 미국은 미중 갈등 고조와 대형 기술주의 조정세로 하락 출발했습니다. 유월 신규 주택 매매가 칠십칠만 육천 건을 기록하면서 예상치인 칠십만 건을 상회했고요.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즈와 하니웰 인터내셔널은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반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부진한 실적을 발표했고요. 어, 경기 지표에 대해서는 일단 긍정적인 면을 보였지만 미중 간의 갈등 양상이 큰 변수로 작용했습니다. 중국이 청두에 주재하고 있는 미국 총영사관의 철수를 요구하고 나섰고요. 현재 상황의 모든 책임은 미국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정치권에서는 추가 부양책에 대한 논의가, 어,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화당이 추가 부양책 공개를 다음 주 초로 연기하면서 불확실성이 여전한 상태이고요. 또 민주당 역시, 어, 공화당과 다른 그 지원책을 계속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향후, 어, 합의 과정에, 음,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 역시 좀처럼, 어, 누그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가 하루 사백십만, 아, 총 사백십만 명을 돌파했고요. 사망자가 사 일 연속으로 천 명을 넘어섰다는 집계가 나왔습니다. 또한 커닝햄 뉴욕 증권거래소의 씨이오는 최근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가 큰 폭으로 증가하는 상황인데, 어, 이는 시장의 양방향성에 대한 이해가 좀 더 필요할 것이라고 또 언급했습니다.
유가는 유럽의 경제지표 개선과 달러 약세에 상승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기준으로 팔월물이 전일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사십일 점 이구 달러를 기록했고요. 금 가격은 미중 간 긴장 고조에 상승했는데요. 팔월물이 전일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천팔백구십칠 점 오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장중에는 천구백 달러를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경우는 미중 갈등 격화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독일 닥스 지수가 전일 대비 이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영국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가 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으며 프랑스 까크 사십 지수도 일 점 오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중국의 상하이 종합지수는 삼 점 팔육 퍼센트 크게 하락했고요. 홍콩 항생지수는 이 점 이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일본 시장은 오늘까지, 아, 금요일까지, 어, 휴장이었습니다. 이어서 섹터 현황 및 특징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섹터의 경우 한 개 섹터만 상승했고 나머지 열 개 섹터가 하락했습니다. 자유소비재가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반면에 아이티는 일 점 일구 퍼센트 하락했고 건강관리는 일 점 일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중 상위 열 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지피유 및 씨피유 업체인 Advanced Micro Devices, 에이엠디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다음으로 전기 유틸리티 업체인 퍼스트 에너지, 레스토랑 업체인 다든 레스토런트, 주택건설 업체인 풀티그룹, 비디오 게임 업체인 테이크투 인터랙티브 소프트웨어, 유틸리티 업체인 엔알지 에너지, 금융서비스 업체인 에스브이비 파이낸셜 그룹, 주택건설 업체인 엔브이알, 미디어 업체인 컴캐스트, 그리고 의료기술 업체인 스트라이커가 상위 열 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 하위 열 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반도체 업체인 인텔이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반도체 장비 업체인 케이엘에이씨, 디지털 스토리지 업체인 웨스턴 디지털, 인쇄 솔루션 업체인 제록스 홀딩스, 소매 유통 업체인 콜스, 조사 연구 및 컨설팅 업체인 에퀴팩스, 무선통신 반도체 업체인 코보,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반도체 장비 업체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그리고 항공운송 업체인 알래스카 에어그룹이 하위 열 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특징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지피유 및 CPU 업체인 에이엠디는 전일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에이엠디이고요. 이십일 일 화요일에 칠 나노미터 제조 공정을 통해 생산하는 라이젠 사천 프로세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일 목요일에 인텔이 실적 발표와 함께 칠 나노미터 칩 출시를 육 개월 연기한다고 발표하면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면 에스앤피 오백 하, 최하위 종목은 반도체 업체인 인텔이었습니다. 전일 대비 십육 점 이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ticker는 알파벳 네 글자 아이엔티씨입니다. 전일 장 마감 후에 발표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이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십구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이피에스는 십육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연간 가이던스로 전망치를 상회했는데요. 반면에 칠 나노미터 칩 생산 일정을 이천이십이 년 후반 또는 이천이십삼 년 초반으로 육 개월 연기한 영향으로 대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아이비들의 투자 의견이 줄줄이 하향되었고요. 애프터마켓에서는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동종업계인 케이엘에이가 칠 점 칠영 퍼센트 하락했고요. 웨스턴 디지털이 칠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으며 코보가 오 점 이칠 퍼센트 하락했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사 점 칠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양조업체인 보스턴 비어가 전일 대비 이십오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에스 에이 엠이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국내에는 사무엘 비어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전일 장 마감 후에 발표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한 영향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이피에스는 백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주점과 식당들이 대부분 폐점한 데도 불구하고 가정용 제품 출하가 큰 폭으로 증가한 영향입니다. 연간 출하량도 이십칠에서 삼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어서 전기자동차 업체인 테슬라가 전일 대비 육 점 삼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네 글자 T S L A이고요. 이천이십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이 탄소 배출권 매출 때문이라는 분석과 또한 아이비들의 투자 의견이 다소 부정적으로 전환된 데 따른 영향입니다. 또한 차익 매물이 많이 출회된 영향이기도 하고요. 애프터마켓에서도 영 점 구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니콜라가 또한 십일 점 팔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중국계 전기자동차 업체인 니오 역시 이 점 칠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택건설업체인 풀티그룹이 전일 대비 육 점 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피 에이치 엠이고요. 전일 발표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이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 또한 유월 신규 주택 매매가 칠십칠만 육천 건으로 월간 기준으로 십삼 년 내 최고치를 기록한 영향이기도 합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동종업체인 엔브이알이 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고 톨브라더스가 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 열일한 차가 전해드리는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이었습니다.